아, 진짜 우리 기봉 씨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입가에 이렇게 미소가 어, 져요.
네.
음.
네.
어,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건 좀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은 그 좀 밝은 사람을 만나야지만 거기에서 막 에너지가
네, 맞습니다.
음.
나오잖아. 사람을 만났는데 한쪽에서 그냥 맨날 시무룩하고 우울하고 이러면은 삶이 또 피폐해져. 행복하자고 사람을 만나는데, 그죠?
맞아요.
네.
그러니까는 각자가 조금 힘들어도 에너지를 내려고 하는 이런 노력을 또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어, 그쵸.
부동산의 속성이 또 밝은 속성인데,
<laughs>
어.
예, 사람들이 그런 걸 잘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치, 그치. 이짝저짝, 어, 이게 뭐, 그냥 잽싸게, 어, 밀어붙여서, 어, 조사하는 걸로.
네. <laughs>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이왕 얘기 된 김에 우리 삼십칠 기 우리 서태희님 목소리 한번 들으면서 어쩌다가 여기까지 왔는지.
네.
<laughs> 자, 어, 서태희님, 네.
음.
아, 컬러링이, 네.
어, 어, 컬러링, 컬러링 좋네요.
마음의 준비가 안 돼 있대, 댓글에.
네, 이사님 안녕하세요.
아, 네. 서태희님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어.
깜짝 놀랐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네. 우리 서태희님 삼십칠 기인데요. 저번에, 조금 전에 우리 신기봉 씨가 그 응원에 이렇게 한마디 했어요.
네,
어, 그러면, 어, 여기서 자기소개, 자기, 우리 서태희 씨 자기소개 한마디 하시죠.
네.
방송을 통해서. 나는 누구이다.
아니, 갑작스럽게 이렇게 또 전화를 연결해 주셔가지고 <laughs> 준비가 안 됐는데,
아, 우리는 뭐 그런 거 없어. 준비가 어딨어, 준비가.
네.
<laughs> 네, 어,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삼십칠 기 어, 스파레쥬생으로 교육생으로 들어가게 된 목포에 사는 서태인이라고 합니다.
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뭐야, 가, 간단해.
네.
<laughs> 나이는 몇 살이에요, 우리 태인 씨? 음.
아, 나이는 마흔네 살이고
음, 음.
음.
아직 좀 <laughs> 혈기왕성한 나이긴 한데 최선을 다해서 하여튼 스파레쥬에서 교육받고 경매쟁이가 되도록 노력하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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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우리 서태인 씨는 그 왜 스파레쥬를 등록했는지, 왜 어쩌다가 경매에 관심을 가졌는지 딱 이 두 가지 질문을 해보고 싶은데요.
네. 아, 어, 벌써, 벌써 그걸 말씀드려도 돼요.
어. 아유, 그러면요. 음.
<laughs> 어, 일단은 처음 그 이 스파레쥬를 알게 된 게, 어, 이사님 때문에 알게 됐습니다.
네. 네. 누구? 나?
네.
어, 왜?
어.
아, 그게 어떻게 됐냐면 작년에, 어, 뭐라고 해야 되나?
네. 어.
그 법인 그 설립 그 관련해가지고 유튜브로 막 검색을 했었어요.
음,
아, 네네네.
아.
음,
근데 작년에 이사님하고 대구에 그
어.
일 박 이 일.
연희선배님하고. 예.
어.
그 칠곡 그 아파트 갖고 그 법인 설립 뭐 하면서 뭐 그 이렇게 관련된 검색어가 떠가지고 연결됐죠.
네. 어.
그래가지고 그 이사님하고 방송할 그 전 그 이충정 과장님하고 방송할 때였나?
음. 네.
그거를 듣게 됐습니다.
아, 그래요.
음.
네, 그래서 우연찮게 그쪽으로 들어갔는데 그때 법원 그 경매 그거를 그전에도 관심이 있었는데 근데 집사람도 처음에 그 경매 공부를 하다가 좀 그 뭐 좀 사정이 있어가지고 중간에 그냥 공부만 하고 포기한 상태였죠.
음. 네. 음. 음. 네네네.
음, 음.
그래서 그 상태로 중단된 상태였다가 몇 년 지나고 또 뭐 세월이 좀 계속 지났죠.
네. 어.
그래서 지나다가 그 작년에 이제 이사님 그 방송하는 거 딱 듣고 그래서 법원 경매를 우연찮게 알고 근데 들으니까 괜찮은 거예요.
어. 네. 어.
그래서 잠시 좀 마음속에 한 구석에 뭐 그 좀 잊혀졌던 그 저도 경매 그 관심이 있어가지고 잠깐 관심 있다 집사 먼저 저도 직장 좀 그, 그 사정이 있으니까는
네. 음, 음.
네.
공부할 수 없는 그런 게 있으니까 집사 먼저 시켰죠.
네.
그런데 그때 생각이 나면서 어 한번 더 들어볼까 하다 보니까는 이제 이제 협회장님 그 방송을 또 듣게 되고
네.
음.
그러면서 이제 출퇴근 때 이제 팟빵 그 방송 막 들으면서 뭐 이게 계속 잠잘 때도 뭐 자장가처럼 뭐 듣고 그 거의
음.
음.
어, 네.
다 들었어요. 그래서 팟빵도 다
음.
<gasps>
듣고.
그게 좋아요. 네.
어.
음.
네.
빨리 똑똑해지는 방법입니다.
네, 맞습니다.
팟빵이 어떤 마력이 있어요.
<laughs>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계속 이제 시작하다가 더 좀 이 협회에 대해서 더 알고 싶다 그래가지고 작년에 또 협사모도 가입하게 됐고, 그 협사모를 가입을 하게 되니까는 어, 협회에 좀 일원이 된 것 같은 느낌이 있으면 소속감이라고 할까요?
네. 네네.
음.
그래서 그런 느낌이 들면서 빨리 협회에 빨리 가입해서 공부를 해야 되겠다. 근데
음.
네.
또 직업도 특성상 또 이렇게 쉽게 또 그게 시간적 여유가 없다 보니까 그래서 시간이 없었는데 요번에 조금 연말쯤 돼가지고 시간이 좀 될 것 같아서 요번에 도전을 했죠.
네. 음. 네네네.
네, 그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여기까지 이 길까지 왔습니다.
아, 네. 아, 잘 오셨습니다. 그 <laughs>
아, 이사님 감사합니다. 하여튼. <laughs>
그러니까 법인 설립으로 와서 법원
어, 어, 어,
음.
경매로 빠졌네요.
어.
네.
네.
그러면은 우리 태희님은 경매를 배워가지고 어, 어, 이제 수- 꿈꾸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나는 이렇게 이렇게 나의 인생을 이렇게 틀을 잡아 나가겠다. 어, 그러면 어디까지 그런 계획을 세워봤어요?
아, 지금, 아, 이거 첫 통화인데 또 너무 <laughs> 많은 걸 또 말씀드리면 또.
어, 아니 괜찮아.
<laughs>
예. 얘기해놓고 그걸 이제 마- 지켜나가면 되는 거니까.
네.
네,
어.
어, 지금 일단 사실은
맞습니다.
네.
벌써 이제 법인 설립을 벌써 해가지고,
어, 빠르시네요.
음, 음.
네, 지금 작년에 지금 설립을 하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준비를 하고 있고,
네.
네.
어, 지금 또 직업 특성상 또 제가 못하고 집사람하고 좀 같이 하고 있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집사람하고 상의를 해가지고 일단은 경매부터 공부를 해서 시작을 해야 되겠다.
음.
그래서 이제 집사람도 이제 그렇게 해라. 그래서 집사람도 많이 도와주고 해가지고 이제 하고 있는데, 일단 뭐 우리 또 큰 목표는 부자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부자 목표는 맞는데, 일단은 첫째는 일단은 자식들한테 그, 그 가난을 물려주면 안 되겠다.
어. 네. 음.
일단 그게 좀 크고, 일단은 제가 좀 어렸을 때부터 좀 이렇게 부유한 생활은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알기 때문에 자식들한테는 절대 그거를 주면 안 되겠다.
네. 음. 음.
네.
그래서 그게 제일 큰 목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어, 노년까지 여유로운 삶을 즐기자.
음. 음.
그거고.
음.
단지 두 가지는 간단합니다. 저는 그냥.
네네네네.
음.
뭐 이제 그거는 그 스파레쥬에 들어온 이상 그
네.
네.
협회에 꼭 붙어 있다 보면은 그게 이루어지는 꿈이에요. 그, 그거는 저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어, 맞아.
어.
네, 맞습니다.
그죠? 어, 되시면 될 것 같고, 아까 그 자녀한테 가난을 물려주고 싶지 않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언제가 제가 이제 방송에서 했던 이야기 중에,
네. 네.
음.
그러니까 저도 재테크라는 거를 이 협회에 와서 다 망한 다음에 재테크라는 걸 알았잖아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 삼십 대 한참 돈이 있을 때는 재테크를 뭐를 해야 될지를 참 몰랐어요. 어, 어렵고.
어렵죠. 그런 교육을 받지 못하니까.
모-, 모르고 또 모르니까 두려움이 많고 이, 이제 이랬는데, 그러니까 내 부모도 재테크를 안 하다 보니까 그냥 열심히 농사 짓고 사셨잖아요.
네.
그죠?
네.
그러니까 재테크를 안 하다 보니까 자식인 나도 그거를 간접 경험이든 직접 경험이든 해본 기회가 전혀 없었고, 그러니까 우리가 경매 공부를 하나라도 반듯하게 해서 열심히 해서 꾸준히 하면서 이 하나씩 하나씩 이 쌓아가는 이 모습을 보여주면 또 자식한테는 그게 대를 이어서 부자가 되는 모습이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죠?
네.
맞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태희님도 어, 같이, 어, 와이프하고 이렇게 합심해서, 어, 이렇게 공부하고 막 투자하는 모습 하면은 자식들도 처음에는 이렇게 고개를 까우뚱하지만, 어, 그, 그, 그런 모습들이 자식한테
네. 네. 네.
음.
각인돼 버리거든. 그러니까, 그쵸, 디엔에이.
네, 디엔에이를 심어주는 거거든요. 네.
그거가 엄청나게 중요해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음, 네네.
<laughs>
태희님, 어, 열심히 하시고요.
네.
어, 삼십칠 기가 그 종료될 때까지 대기하시면서 이렇게 방송 들으시면서 아까 팟빵을 다 들으셨다 하셨는데, 정말 팟빵에 아니면 과거의 유튜브에 정말 주옥 같은 그 선배들의 이야기도 있지만 대표님이 강의해줬던 거 엄청나게 많거든요.
네. 네.
그죠?
네, 맞습니다.
예, 네네. 그 예비 공부하시면서 대기하고 계세요.
네. 네, 항상 그냥 바로 그냥 들어갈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는데, 아, 빨리 들어가고 싶은 마음밖에 없습니다.
네. 네. 네네네. 그럼 이 방송을 듣는 그 혹시 스파레쥬를 고민하고 있는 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네. 어, 이거는 바로 고민할 것도 없고 바로 들어오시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고민할 것도 없습니다.
어, 네. 아, <laughs> 아, 그렇습니까? 아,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삼십칠 기 분들, 뭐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 빨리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죠?
네.
어, 네.
네. 아, 그리고
예, 삼십칠 기 화이팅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저 아까 그 선배님 하여튼 뭐 저한테 막 그 너무 감사한 말씀 전해주셔가지고
예.
네.
아, 신기범 선배님.
다시 한번 또 이 자리에서 또 감사한 말씀
네.
네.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네네.
네.
훈훈합니다.
예, 훈훈합니다.
어쨌든 나중에 같이 스파레쥬 기수들은 또
네.
예.
선후배끼리 또 만날 일이 많이 있으니까 그때 모임 있을 때 꼭 오세요.
네. 네.
오시면 선배들 만나서 선배들의 그 경험이 엄청난 실무거든요.
네. 네.
그죠? 말 한마디가.
네.
네, 디테일해지는 게.
네.
그죠?
아, 근데 이사님 그 제가 그 고향이 부천인데
방송에선 들을 수 없는 이야기들 들을 수 있죠.
어.
그 고향 한 번씩 갈 때마다 한번 좀 <laughs> 그 커피숍 커피 한 잔 주십시오.
어, 그럼,
<laughs> 상시하면.
<laughs>
그럼, 그럼. 오세요. 뭐 커피 제가 쏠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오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어, 네, 알겠,
네.
나중에 커피 한 잔 주십시오.
네.
아유, 그러면요. 네.
예, 대기하고 있는 삼십칠 기도 화이팅입니다.
네. 네,
예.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화이팅!
네, 네, 감사합니다.
네.